두뇌 건강에 좋은 생활 습관 5가지. 뇌는 한번 손상되면 회복이 어렵습니다. 그래서 평소 습관 관리가 무엇보다 중요합니다. 하버드 의대 연구에 따르면 생활 습관만 바꿔도 치매 위험을 최대 40%까지 낮출 수 있습니다. 두뇌 건강에 좋은 생활 습관 5가지. 1. 규칙적 운동. 혈류 개선, 뇌세포의 산소 영양 공급. 2. 균형 잡힌 식단. 지중해식 항산화 식품이 뇌 노화 억제. 3. 충분한 수면. 깊은 수면이 뇌 노폐물 제거, 기억력 강화. 4. 두뇌 활동 유지. 독서학기 퍼즐이 신경회로 활성화. 5. 스트레스 관리. 만성 스트레스는 뇌 위축 원인. 명상호흡법으로 완화. 이렇게 실천하세요. 하루 30분 걷기 주 5회. 하루 78시간 숙면. 하루 10분 독서 명상 습관 만들기. 생활 꿀팁, 이것도 알아두세요. 사회적 교류가 뇌 건강에 큰 자극이 됩니다. 음주흡연은 뇌세포 손상 주범, 반드시 줄이세요. 작은 습관의 차이가 뇌 건강에 큰 차이를 만듭니다. 가족이나 지인에게도 가볍게 공유해주세요. 관련 정보는 아래 설명란에 정리해뒀어요.